자, 저도 이번에 연운, 아! 벨트. 말자하? 이 판 말자하 덱 할게요. 이게 돌연변이가 나무정령 때 초가스 말자를 키우면서 삼성작을 노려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겹친다? 카이사로 넘어가면 돼요. 일단 벨트 좋아요.
자, 이제 시작하지.
아, 뭐야 이건. 레벨업 가서 이 판은 돌연변이 카이사 덱 생각할 것 같아요. 카이사. 장갑?
좀 간지러울걸.
돌연변이가 일단 됐네요. 이렇게 하고 얘로 빌드업 하다가 초가스로 넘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봉쇄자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돌연변이가 오래 버틸수록 좋아서 초가스 이성만 되고 워모그 넘겨주고 뭐 건물죽기나 용발 요런 거만 있어도 진짜 안 죽어서 뒤에 애들이 캐리해주거든요. 일단 그쪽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특패 요런 걸 써도 돼요. 나 레벨업 되네. 게이득. <laughs> 레벨업은 빨리빨리 할게요. 그래야 3코짜리 잘 나오니깐요. 오케이, 너무 세게 이겼다. 그나마 살만한 건 요거 정도?
언제든 준비.
그리고 이긴 다음에 요렇게 팔면 이자 되거든요. 오케이, 잘 이기죠. 얘도 주문력 계속 올라가서 좋죠.
우리가 곧
진짜 초가스 먹고 싶어요, 저. 초가스는 빨리 키울수록 좋거든요. 저 그래서 요거 먹고 차라리 거결 같은 거 만든 다음에 초가스 해도 돼요. 바로 뺏겨버렸죠. 이거 보고 만들자. 요거 말자로 빌드업 한 다음에 나중에 카이사한테 템 옮겨줄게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레벨업 두 번만 누르면 되거든요. 그럼 하죠. 6렙인데 11원이 있어. 이거 진짜 대박이다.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여기야? 요거 한번 쓰죠. 오케이, 요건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자 깔끔. 나무정령 괜찮죠? 방마저가 120이에요. 지금 타이밍에. 자, 요건 좋아요. Reroll 한 번만 해보죠. 어차피 이제 안 나오니까. 이건 한번 해볼만해. 초가스 뜨면 까비. 우리는 안 할게요. 여기까지. 아, 초가스 떴으면은 어떻게 했냐면 요거 내리고 워모그 옮겨주고 요거 두 개 내리고 워모그 주고 썼겠죠? 그래도 탱커 충분합니다. 초가스가 초반에 요거 때문에 단단해서 워모그도 있고. 초가스 쓰는 사람 볼게요. 이게 나무정령 시너지라 초반에 대깨로 하시는 분들 좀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없으면은 떡상 가능. 오케이, 너무 세게 때리죠?
와우, 너무 좋아요. 곡궁? 약간 거결 같은 거 생각해도 되겠죠? 아니면 뭐 이러면 구인수 그 누구냐, 카이사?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가렌 이거 하고 리롤은 초가스 빨리 찾는 게 좋거든요. 한 번만 돌려볼게요.
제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초가스 제발 마지막. 여기서 돌리고 안 돌립니다. 이러면 진짜 마지막. 제발. 이러면은 봉쇄자만 올리고 마무리하죠. 돈 괜히 썼네요. 요거 그리고 그냥 구인수 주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카이사로 틀 확률이 높아가지고 미리템 주고 쓸게요. 피관리 더 잘 되니까. 그리고 지금 7렙이라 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연승이자 다시 쌓으면서 돈 다시 모아주면 되겠죠. 말자 이렇게 잘 뜨면 삼성 보고 싶긴 한데 템이 솔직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삼성은 안 볼 확률이 높고 초가스까지만 빨리 뜨면은 요거랑 바꿔주고 지금부터 키운 다음에 천천히 8렙 9렙 가서 카이사까지 넣는 걸로. 지금 대끼로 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돌연변이 만들었다. 여긴 이미 만들었어. 초가스가 있네? 7렙이네? 여기도 레벨업이네? 오케이, 일단 이겼죠. 초월. 어? 아, 이거 근데 삼성을 찍어야 돼서 요거는 근데 겹치잖아요 지금? 겹쳐가지고 요거는 삼성 아마 안 찍을 것 같아요. 이성만 찍으면 저거 하나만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냥 초월로 갑시다. 왜냐면 어차피 돌연변이 특성 때문에 오래 버티거든요. 그래서 오래 싸우니까 초월로 갈게요. 이 판은 여기 어디야? 여기죠. 이미 만드신 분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겹치기 때문에 삼성은 안 보고 9렙 가서 카이사 찾는 걸로 갈게요. 초월 터지기 1초 전. 초월. 이제부터 진짜 세요. 이때 카이사 궁 맞으면 다 죽는 거예요 그냥. 비싼 거 다 뺏겼네. 음전자 먹을게요. 저는 초가스 왜 안 주죠? 지금부터 키우는 게 진짜 확실히 좋거든요. 확실히. 일단 미러전은 이긴 것 같죠? 저 요거 사고 싶거든요. 요거 넣어서 이 친구 말자의 마나를 조금 더 늘려줄게요. 뭐 8렙 정도 가서. 돌연변이? 사교계? 아, 지금 갈까? 9연승 이어나가고 싶긴 한데, 아니면 차라리 이 봉쇄자만 쓰고 요렇게 올리는 것도, 요렇게 올려도 이기긴 하겠다, 그죠?
확실히 스킬을 더 잘 쓰죠, 말자하가. 요거는 이거 팔고 이자 나왔으면 팔았는데 안 나오니까 패스. 초가스가 진짜 안 떠주네요, 그죠? 인거 필요 없죠. 다 필요 없네. 자, 한 번 정도는 누를만 하죠. 이거 reroll 두세 번만 해볼게요. 하나, 나왔다.
반이나 비어있지.
이러면은 한 번만 더 돌려보고
응,
요렇게 가겠습니다. 어차피 지금부터 키우는 게 좋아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오케이, 이겼고 요거 팔겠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짜잘한 애들 2코짜리 3코짜리들은 이자 볼 때 팔게요. 지금 9렙 가지네요? 그럼 9렙 가죠? <laughs> 카이사 떠.
날
아, 까비 뜰만 했는데, 그죠? 한 턴만 유미 쓰고 얘 앞에 주죠, 그냥.
쟤 할퀴어버리자.
아, 근데 요게 낫겠다, 그죠? 카이사 나오면 당장 바꾸진 않고 이성되면 템 옮길게요. 아, 초월. 오케이. 얘가 붙었네요. 일단 쓰고. 자, 한 자리에 뭘 넣으면 좋을까요? 그냥 강화술사 정도? 그냥 불조로 한 마리 끌게요. 이게 그냥 무난할 것 같아요, 그죠? 보물상도 되고. 너 이거 먹어볼래? 아, 요건 사지팽자라서 말자가 궁을 좀 늦게 써가지고 앞라인이 좀 늦게. 제발 이길 수 있어. 제발. 이길만하다. 나이스. 와, 초월 때문에 데미지 팍팍 들어간 거 봤어요, 지금? 나이스. 돌연변이다, 이거. 까비. 이러면 저도 일단 갑바를 먹고 생각해야겠는데요? 말자 말고 학자는 나왔네요. 거신도 쓰면 좋거든요, 분명. 분명 쓰면 좋아. 각을 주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그냥 버텨주기만 하면 좋은 상황이라. 자, 힐해주고 카리킬, 잔나힐 야무지죠? 이러면 거신은 진짜 10렙 가서 섞는 걸로 하고요. 갈리오로 섞을게요. 오케이, <laughs> 상황 진짜 좋다. 자, 지금 제가 치감템이 없어요. 요것도 강화술사는 나중에는 진짜 거의 안 쓸 확률이 높고요. 이러면 그냥 태양 불꽃판 해가지고 조금 더 이득을 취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카이사 떴다.
이러면 오도련? 여기 하나 빼는 건데 유미 빼죠? 그리고 요거 템은 이성 됐을 때 옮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도련 됐을 때 한번 덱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육요들. <laughs> 귀엽죠? 요들은 귀엽죠? 진짜 귀엽다. 근데 저는 15초가 지나면 더 세져요. 10초가 지나서 풀 스택이 되면 또 세지고 15초가 지나면 더 세집니다. 어때요? 진짜 좋죠? 초가스 삼성을 안 볼 확률이 높은데 그래도 이 사람 견제하는 거 플러스 만약에 잘 뜨면은 또 삼성각이 나오는 거니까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자, 탱템 많이 떠줬습니다. 진짜 삼성각인데? 진짜 삼성각인데요? 근데 저는 어차피 9렙 갈 거라 9렙 가서 천천히 찾죠. 그리고 제가 지금 치감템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냥 구원 침장으로 빼는 게 가장 깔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구원 침장 괜찮죠? 얘 빼고 갈리오, 잔나 빼고 갈리오 넣으면 그냥 3, 4, 6에 돼서 뭐야, 그 카이사 피업도 되겠는데요? 진짜 좋다. 그죠? 잔나 빼고 갈리오 9렙, 10렙 때 넣으면은 얘 자리 여기 주면서 이성 찍고 구인수 복원만 줘도 미쳐 날뛰겠는데요? 일단 조합은 되게 좋습니다. 초월 더 세죠. 그렇지. 요거는 9렙 때 잘 나오지 않을까요? 아, 안 나올려나? 아, 10렙 때 잘 뜨겠죠? 그래도 일단 이성작을 해놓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고 말자 하나만 들고 갈게요. 자, 이번 상대 5 강화술사. 단단하다면 단단한 조합이신데 초월되면은 잘 녹을 것 같아요. 초월되면. 초월까지만 버텨라 얘들아. 얘가 막고 있거든요 지금. 아, 살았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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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되고 일단 걸긴 했어요. 제발 이번 턴만 이겨줘 얘들아. 엄마 제발 초가스 보여줘. 먹어. 구원. 제발. 이겼다. 이겼니? 아, 나이스. 오. 아칼리 필요 없고 뭐 다른 거 살 것도 없어 보이네요. 자, 이번 상대 사식의 태엽. 미포 덱인 것 같은데 미포 3코 이성으로는 지금 제가 이기겠죠 무조건. 3코 이성인데 지면 말 안된다 얘들아. 이게 3코 이성인가요? <laughs> 3코 이성한테 졌는데 처음으로 17연승이 3코 이성한테 깨졌습니다. 인피 남나? 인피 남았어요. 이러면은 카이사 스킬이 처음부터 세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제이스는 팔고요. 일단 얘 주고 레벨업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카이사를 찾아주는 게 좋으니까 그냥 두 턴 더 맞더라도 6-1대 10렙 가서 한 2, 30원 돌려주면 나올 것 같습니다. 잠깐만. 베이가? 삼성 나오는 거 아니겠죠 설마? 보내버려 제발. 자, 이번 상대 베이가 2성. 삼성 나오면 큰일 납니다. 그래도 제가 지금 인피복원 빅토르, 아니 빅토르래. 인피복원 말자라서 좀 세요. 초월되고 한 대만 날려주면 좋겠는데? 아, 못 날렸다. 아, 까비. 일단 갈리오 사주시고요. 레벨업 세 번만 눌러주시고 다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확실하게 다 찾아줄게요. 자, 일단 2등 만났죠. 오도련변이 상대. 여기도 value가 좀 높아요. 오코 이성이 두 개 있어 지금. 하지만 카이사는 저만 있다는 거 살려주세요. 자, 놀라운 사실. 저는 아직 100 강화가 안 된 상태입니다. 저는 아직 100 강화가 안 된 상태라서 지금 지는 게 맞아요. 일단 문도 붙이고 갈리오도 사주시고요. 다음 턴 레벨업하고 다 돌리겠습니다. 일단 템 먹어줍니다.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카이사 레벨업하고, 자, reroll.
싸울 준비 됐나?
요거 이렇게 바꿔주면 시너지 진짜 이쁘죠? 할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reroll. 유미는 필요 없고 카이사 이성 좋아요. 초가스 삼성도 보고 말자도 일단 사고 그냥 삼성 다 보죠? 솔직히 할 것도 없으니까.
무거운 건 내가 들겠다.
어? <laughs> 요거 삼성은 못 잡는데?
방어는 바로 나다.
자, 아까 제가 졌던 곳이죠? 미포 삼성. 아까는 이성이었는데도 졌는데 지금은 제가 강해져서 웬만하면 안 집니다. 끝. 너무 세죠? 자, 지금 삼성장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삼성 볼만한 친구들이 있나 볼까요? 삼성 볼 거 없죠. 이러면 그냥 1등입니다. 1등. 자, reroll 해가지고 좀 더 강화시켜 볼게요. 요것도 팔고 한 번만 더 reroll. 초가스 삼성 빨리 나와도 좋거든요. 어? <laughs> 지금 이분이 아직 초가스 1성이라 삼성도 강 나오면 볼 수 있어요. 자, 이번 상대 오드련변이. 하지만 저는 카이사 2성. 제가 이겼습니다 이미. 자자자자자작. 다음 거 진짜 세요. 잘 보세요. 자, 촤자자자자자작 끝. 이게 바로 돌연변이죠. 일단 reroll 돌려볼게요. 돌연변이 카이사? 여기도 카이사 견제를 하면 좋긴 한데 뭐 딱히 견제할 필요가 없죠. 저는 갈리오 삼성이랑 초가스 삼성 이 거신 두 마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카이사 띄우셨네? 저 안 바꿀게요 그냥. 일단 카이사 띄우는 거 보고 가만히 있어줬거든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싸워도 과연 어떤 싸움이 될까? 자, 저는 카이사가 띄워진 상태고 날려주면 이미 거의 사라져 있네요. 샤샤샤샤샥. 절대 안 져요. 여기도 끝나나요? 역시 돌연변이가 이겼네요. 이게 나무 돌연변이 걸렸을 때 2초마다 최대 5회의 성장 중첩을 얻는 요게 걸렸을 때 돌연변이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양보할게요. 먼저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드세요. 자, 드세요. 저 도장 먹을게요. 도장 갈리오. 자, reroll. 카이사 견제.
바꿀 수 있어.
Reroll. Reroll. 여기도 지금 갈리오를 사놔서 아마 갈리오는 안 지키니까 그냥 초가스 삼성만 보겠습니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초가스 삼성. 역시 안 나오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번 싸움 오돌연변이, 저도 오돌연변이. 하지만 저는 카이사 캐리, 상대는 약간 뭐 빅토르 요런 거죠. 근데 상대도 레벨업인데 저는 10렙이고 상대는 9렙. 이러면 제가 이기는 게 당연한 결과긴 하겠죠. 자, 역시나 오돌연변이는 강력했다. 요런 식으로 초반에 레벨업 떴을 때 10렙 갈 수 있다. 그럼 가세요. 그리고 나무 정령 시너지 걸렸을 때 가시면은 돌연변이는 진짜 사기적이니까 그냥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